요즘은 성탄절 설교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가 음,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과거에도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 기다리는 사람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을 귀가 열려서 바라본 사람들이 있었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한 친구가 아, 뉴욕에 살고 있는 친구가 인디안 친구를 뉴욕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인디안 친구가 뉴욕에 와서 보니까 아이고 대단한 거예요, 뉴욕이. 그냥 불빛이 번쩍번쩍하고 위에 올라가 보니까 높은 빌딩이 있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디안 친구 귀에 아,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인디안 친구가 이 뉴욕에 살고 있는 자기를 부른 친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친구야, 여기 귀뚜라미가 있네? <laughs> 그랬더니 이 친구가, 뉴욕에 사는 친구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 뉴욕에 무슨 귀뚜라미가 있어. 없어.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손을 끌더니 인디안 친구가 아, 이 친구를 귀뚜라미 소리 있는 데로 가가지고 귀뚜라미가 진짜 거기 있는 거예요. 귀뚜라미를 보여준 거예요. 그랬더니 뉴욕에 사는 친구가 아이고 귀뚜라미가 있네. 여러분 어렸을 때 귀뚜라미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귀뚜라미도 보셨죠? 예, 들리는 사람에겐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인디언 친구가 이 친구에게 봐, 내가 실험을 한번 해볼게. 그리고 동전을 이렇게 잡고 있던 동전을 딱 던졌어요. 땅에 떨어지니까 땡그랑 소리가 났어요. 귀뚜라미 소리에는 신경을 하나도 안 쓰던 사람들이 땡그랑 소리가 들리니까 동전 소리를 듣고 모두 다 동전 소리 나는 대로 고개를 돌렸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소리만 듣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사람만, 우리가 기다리는 사람만 우리 주님의 기다림을, 주님의 오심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이 소망하는 사람들 중에 성경에 여러 사람이 있었, 있었는데 뭐 일일이 다 설명하지는 않겠지만 안나라는 선지자도 아시죠? 안나라는 선지자도 예수님을 소망해서 예수님을 안는 것이 소원이었는데 우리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을 품 안에 안는 그러한 감격을 그가 겪었습니다. 소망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십니다. 오늘 또한 소망하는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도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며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기다리는 사람에게 이미 오셨습니다. 과거에 이천 년 전에 성탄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과거에 이천 년 전에 오신 것으로 한 번 끝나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가운데 소망하는 자들에게 계속해서 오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우리 주님이 함께하여 주십니다. 여러분이 어려울 때마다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우리 주님의 오심은 세 가지가 있는데 오셨음이 있고 오심이 있고 또 미래에 오실 것이 있습니다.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올라가신 모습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성탄절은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과 현재에도 우리 예수님이 찾는 자들의 오시는 것과 앞으로 또 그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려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재림을 믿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더디 오시니까, 지금까지 오지 않으셨으니까 앞으로도 오지 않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재림은 우리 성경에 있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늦추시는 것뿐 우리 주님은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도 다른 방법으로 주의 길을 예비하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외친다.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준비하여라. 메마른 땅에서 우리 하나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우리 아, 삼 절, 삼 절에 보니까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하면서 어, 이렇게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아, 오래전에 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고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홀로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아멘. 아, 저희 아들 안승현 전도사가 오래전에 아빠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요? 아, 이런 질문을 저에게 하는 거예요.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laughs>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요 하는데, 그래서 제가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어, 전해줬어요. 어, 왜냐면 어릴 때 이런 질문을 했거든요. 어릴 때 어느 날 주일학교에서 선생님이 오시더니, 목사님, 안승현 어린이가요, 예배 끝나고 분반 공부 시간에 질문을 했어요. 그래요. 그래서 저는 기대를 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뭐라고 질문했는지 아세요? 뭐라고 했는데요? 그랬더니 바울하고요. 어, 거긴 감동, 거기까지는 감동이 됐어요. 바울하고요, 마징가 제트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laughs> 그래서 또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이걸 어떻게 대답해 줘야 되나 그러다가 성경 말씀으로 그냥 대답해 주기로 결심을 했어요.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을 들려줬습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천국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와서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첫 번째 대강절을 맞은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했어요. 주님을 기다렸는데 주님이 오실 것을 그는 그렇게 기대하던 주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 저분이 내가 기다리던 그분인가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가지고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제자들을 보내서 자기가 직접 가지 않고 제자들을 보냈어요. 저 같으면 제가 직접 가갖고 주님, 아, 구약에 예언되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예언한 그분이 주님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텐데 아마 직접 가서 아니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을 했는지 제자들을 보냈어요. 제자 두 명을 보내가지고 가서 질문하라고 했어요. 기다리는 그분이 바로 주님이십니까? 질문을 하겠더니 제자들이 가서 질문을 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준비를 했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칠 장 십구 절에 가보니까 아, 우리가 다른 일을, 다른 일을 기다리오리까? 이렇게 질문했더니 우리 주님이 분명하게 이야기하셨어요. 너희가 기다리던 자가 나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얼마나 감격을 했을까요? 그런데 어떤 말로 어, 말씀하셨느냐? 맹인이 나, 낫고 소경이 눈을 뜨고 그리고 귀먹은 사람이 귀가 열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이건 아무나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만이, 주님만이 할 수 있는 거다. 지금 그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 있으니까 너희는 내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던 너희들이 기다리는 자임을 알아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역사하고 계신 걸 어떻게 합니까? 저는 거꾸로 이걸 되짚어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거꾸로 뒤로부터 되짚어 봤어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다. 그럼 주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왜? 주님의 마음 붙잡고 가니까요. 또 거꾸로 죽은 자가 살아난다. 여기 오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있잖아요. 희망을 갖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주님이 기뻐하시, 주님이 여기 계신 거예요. 귀먹은 사람이 일어나고 나병 환자가 일어나고 맹인이 눈을 뜨고 앞으로 믿는 가운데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치유가 선포되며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 주님이 임재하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길을 예비하며 주님의 길을 곧게 했던 이 세례요한, 주님의 길을 준비한 사람들처럼 주님의 일을 열심히 감당하면 우리도 세례요한과 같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힘써 여러분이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례요한이 준비하면서 기다리면서 한 게 뭐였냐? 뭘 선포했느냐? 회개하라! 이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때 세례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교회에 처음 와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무릎 꿇고 자리에 앉아서 회개하는 일이 아닙니까? 한 주간 돌아보면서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주님 뜻대로 산 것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것도 있사오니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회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잠깐 눈 감고 멈췄다가 가는 것입니까? 회개는 차 운전으로 얘기하면 차가 정차했다가 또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유턴하는 거예요. 방향을 돌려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잠깐 반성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난날 잘못했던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건 멈추는 게 회개입니다. 방향을 바로 잡는 게 회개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회개의 주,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많은 어려움과 그 다음에 낙심과 좌절도 있지만 왜 하나님이 그런 일들을 주시냐? 회개하라고, 주님 바라보라고 주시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경험을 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천구백육십칠 년 열일곱 살에 조니 에릭슨 타다라는 여인이 있었어요. 열일곱 살이니까 얼마나 꿈이 많겠어요. 그리고 승마를 좋아해가지고 승마를 즐겼어요. 아, 승마를 하고 막 바닷가를 돌다가 이제 더우니까 이제 아, 수영을 하기 위해서 높은 언덕에 올라가가지고 다이빙을 했습니다. 평소처럼 다이빙을 많이 했으니까 했겠죠. 그런데 평소에 뛰어내리지 않던 곳에서 다이빙을 했어요. 놀랍게도 그 밑에 바위가 있는 걸 발견하지 못했어요. 들어가는 순간 바위가 있었던 거예요. 아이고, 저도 수영장에서 그 위에서 이렇게 다이빙을 해봤는데, 아이고, 너무 깊이 들어가가지고 바닥에 그냥 다이빙을 해가지고, 이 다이빙 할 때는 싹 해가지고 올라가면 탁 치고 올라가거든요. 좀 늦게 치고 올라갔더니 여기가 다 까졌어요. 무섭더라고요, 다이빙이. 그래가지고 전신마비가 된 거예요. 아유, 그러니 이거 어떻게, 어떡합니까? 희망이 있습니까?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다른 어떤 말도 위로가 안 되는데 어느 날 한 친구가 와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갑자기 자에게 충격이 됐어요. 무슨 말을 했느냐? <clears throat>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계실 때 너처럼 꼼짝 못하고 있었어. 손도 발도 움직일 수가 없었어. 손에는 못, 발도 못, 그래서 움직이고 싶으셔도 움직일 수가 없었어. 어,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예수님이 자기의 상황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렸다는 생각이 딱 들더래요. 아, 예수님이 나를 위로하기 위해서 십자가 달리셨구나. 그 어떤 말도 자기에게 위로가 안 됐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고통을 당하셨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위로가 되더라는 거예요. 충격이 되더라는 거예요. 아, 주님은 나의 고통을 아시는구나. 주님은 나의 마음을 아시는구나. 그리고 말씀을 보는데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이 눈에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비로소 눈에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잃어버리는 것만 기억한 거예요. 잃어버린, 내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누워있고 잃어버린 것만 기억을 하니까 불행한 거예요. 아, 그런데 그 순간 남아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나에게 남아있는 것. 그러니까 행복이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남아있는 게 뭔가 생각해봤더니 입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입에다가 연필을 물고 그걸 글을 쓰기, 입으로 글을 쓰기 시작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책을 사십 권이나 넘게 썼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교회에 가가지고 이렇게 기도 앉아서 기도를 이렇게 어떻게 앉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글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눈앞에 어떤 남자가, 멋진 남자가 앉아있는데 갑자기 그 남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를 위해서 중보로 기도를 했는데 그 다음날 친구가 와가지고 예, 어떤 남자 한번 만나보지 않을래? 에이그 좋아라. 그래서 그 다음날 그래 그래 만나볼게. 그리고 나갔는데 어제 자기 앞에 앉아가지고 있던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어우, 체육교사며 풋볼 코치인데 얼마나 건강하고 몸이 좋겠어요. 이 사람하고 연애를 해가지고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하기까지 우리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잃어버린 것만 붙잡고 있으면 불행 가운데 있었는데 가진 것을 생각하며 감사를 했더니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이런 거, 잃어버린 거 너무 붙잡고 있지 마세요. 이제는 가진 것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있는 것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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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사 시대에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이제 아 너무 가난해가지고 아이들도 팔려나갈 위기에 있었는데 그 집에 엘리사가 와가지고 뭐 먹을 게 없냐 그랬을 때 먹을 걸 주는데 마지막 음식을 하고 아 이제는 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엘리사가 이 과부에게 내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어봤잖아요. 아, 내 집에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게 뭐 없어요. 이제 마지막까지 드렸어요. 기름병 하나는 있는데 그거 갖고 뭐 하겠습니까? 기름병 하나 갖고 뭘, 그거 갖고 뭘 하겠느냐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 기름병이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가서 그릇을 빌려와라. 온갖 그릇을 다 빌렸는데 기름이 그릇 마지막에 그릇을 채울 때 끝났어요. 그릇을 팔아서 아이들도 팔려나가는 걸 멈추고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찮게 생각하는 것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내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내 안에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 여인에게, 그래서 결혼까지 한 이 정말 장애인인 이 사람에게 와가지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지 않았어? 그런 거예요. 내가 아이고 건강했으면, 기적이 나에게 일어나서 내가 걸어다녔으면 하는 생각 안 해봤어? 아이 얄궂게 꼭 와가지고 이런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남이 아픈데 한 번 더 그냥 몸을 아프게 하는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평소 같았으면, 옛날 같았으면 화를 냈을 텐데 마음이 변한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 안에 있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런 생각도 해봤지. 그런데 그런 기적보다도 나는 더 큰 기적을 잡았어. 그게 뭔지 알아? 예수 그리스도야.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 몸이 낫는 정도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난 주님 붙잡고 어디든지 갈 수 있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나는 행복해. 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희망은 언제나 내 앞에 있지만 내가 붙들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절망은 언제나 내 곁에 있지만 내가 붙들지 않으면 절망이 나를 범접하지 못합니다. 예수님도 언제나 내 곁에 계십니다. 내가 붙잡으면 그분과 나는 동행, 동행의 축복을 누립니다. 예수님이 언제나 내 옆에 있지만 내가 붙잡지 않으면 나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 이렇게 찾아와서 회개하라 외쳤습니다. 그리고 돌이켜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회개하는 것은 단지 우리의 마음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도 바꿔야 될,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삶의 행동의 변화가 열매가 맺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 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합당한 열매에 대해서 질문했더니 요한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누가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에 옷이 두 벌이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양식이 있는 사람도 이와 같이 하여라. 세리들도 세리, 세례를 받으려고 왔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랬더니 요한이 말했습니다. 세금을 거두도록 지시받은 액수 이상으로 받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너무 나의 유익만을 구하지 않고 가난한 사람 위에 소외받고 있는 사람을 돌보는 이런 마음, 사랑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회개가 없는 삶을 사는 사람, 남에게 나눠주지 않고 홀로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 성탄을 기대하며 살 수가 없습니다. 왜 내가 응답, 내가 기도해도 응답을 안 해주시지? 아, 하나님이 보시기에 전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데 어떻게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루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장 비극적인 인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속으로 하나도 바뀌지 않았는데, 속으로는 하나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마음에 없는데 겉으로는 바뀐 채 하면서 일생을 보내는 사람입니다. 바리새인들이에요. 겉에는 굉장히 믿음이 있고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한 것 같았는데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이 바리새인들에게 뭐라 그러냐면 심하게 야단치셨거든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회칠한 무덤이 무엇입니까? 안에는 시체가 썩어져 냄새가 나는데 겉은 화려하게 회를 칠해서 아름다운 무덤 모양으로 만들어놓은 게 회칠한 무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회칠한 무덤과 같이 겉모습만 아름답고 속에는 썩는 냄새가 나서는 안 되겠다라는 말씀이에요. 목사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정말 주님 앞에 내가 바르게 살, 살아가고 있나 돌아보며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괴테가 우리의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방향을 주님 앞에 주님께 잡고 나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기다림의 삶을 산 세례 요한에서 배울 점은 절제하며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 보면 마, 마태복음 삼 장 사 절에 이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여러분, 일생을 옷 하나로 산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것도 어떤 사람은 낙타 가죽으로 된 옷을 입었다고 하는데 성경에 낙타 가죽이 아니라 낙타 털이라고 나와 있어요. 낙타 털로 이렇게 어, 그 옷이 좋은 옷입니까? 그거 내려가지 않게 해서 가죽 허리띠를 이렇게 하나 한 거예요. 밥은 뭐였냐면 메뚜기하고 석청이에요. 여러분, 석청이 꿀의 일종 아니겠습니까? 그걸 계속 먹어보세요. 뭘 걸립니까? 당연히 당뇨병에 걸립니다. 맛이 있겠습니까? 하루 이틀이죠. 메뚜기예요. 메뚜기는 우리나라에서는 어, 뷔페에 가면 아주 귀한 음식이라 갖고 메뚜기 나온 적이 있어요. 아, 저는 어렸을 때 메뚜기 그 볶아서 먹던 촌에서 살아서 잡아서 볶아서 먹던 생각이 나서 남들 안 먹는 뷔페 가서 메뚜기만 잔뜩 갖고 와갖고 먹었어요. 아이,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참 맛있는, 맛있는 음식이에요. 우리는 맛있는 음식이지만 이 유대 땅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메뚜기예요.
맞아요.
그렇게 가난하게 살았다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옷 하나로 절제하며 살았다. 왜 옷 하나로 가난하게 절제하며 살았습니까? 주님의 온통 그의 관심은 주님에게만 포커스가 맞춰 있는 거예요. 오직 주님인 거예요. 주님이 기다, 주님을 위해서 기다리고 주님을 위해서 예비하는 거예요. 그가 제자들을 길렀어요. 제자들을 길렀는데 그 제자들을 길러서도 주님이 필요하시니까 자기가 기른 제자들을 주님 앞에 제자로 내놓았던 사람이 이 세례 요한이에요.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기다리는 사람, 그 길을 열심히 걸어갔던 게 세례 요한입니다. 여러분도 온통 주님에게 여러분의 포커스가 맞춰 있습니까? 물질을 벌고 일을 하고 무엇을 하면 교회에다가 방향을 두십니까? 주님 나라에 방향을 두십니까? 아이고 어떻게 하면 주님께, 아이고 어떻게 하면 우리 남편, 아이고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 혹시 거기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세요? 우리가 부름받, 부름받아서 하나님 나라 가는 날 아무것도 갖고 가지 못하는 거예요. 다 놓고 가야 돼요. 그러면 뭘 위해서 썼으면 좋겠습니까? 먼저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물질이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한번 방향을 잡고 가면 좋지 않겠습니까? 이 세례 요한은 남들이 화려한 것 다 봤습니다. 화려한 옷 다 봤어요. 그러나 그에게는 그 옷들이 눈에 띄지 않은 거예요. 많은 좋은 음식, 세례 요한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이에요. 오직 주님만 보였던 거예요. 주님만 바라고 주님만 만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주님만 만나고 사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clears throat> 돈키호테의 비문에 보면 이런 글이 있다고 합니다. 미쳐서 살았고 정신들어 죽었다. 미쳐서 살다 보니까 정신이 들, 들게 되니까 이제 아이고 죽는구나 한 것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 비문에 해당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삶은 복음을 전하는 삶인데 이 세례 요한은 복음만을 전하고 복음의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의 삶을 요약한다면 주님을 기대, 기대하며 회개하며 절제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세례 요한을 바라보면서 여자 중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이 세례 요한이다. 이 사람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 강동수정교회 성도들이 이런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누구누구 성도 이만한 사람이 없어. 내가 아직 이만한 사람을 보지 못했어. 이런 말씀을 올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가장 존귀한 사람이야.
언젠가 영국의 유명한 성공회 목사인 존 스토트 목사님이 한국에 와서 강연을 했는데 한국에는 미숙한 크리스찬이 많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교회에서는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밖에 나가서 볼 땐 믿음이 없는 거예요. 크리스찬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복음의 빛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밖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기뻐하신 일 원칙부터 하나하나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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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작은 일부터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면 그것이 주님을 기다리는 일이고 그것이 모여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주님의 그 재림도 우리가 만날 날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